했어. 은빛이면 어떻고 뭐 동빛이면 어떻고 메달이 없으면 어떻습니까? 이미 나간 것 자체가 그분들이 진짜 노력한 거에 대한 그거야. 제가 약간 그거 보면 항상 좀 웃겨서 그래요. <laughs> 웃겨서 그래. 또 금빛 질주 백 퍼센트 있다 내일 뉴스에. 오늘 금빛 신호탄. 어 뭐야 이거. 나 너무 자연스럽게 서 있어서 나 벽인 줄 알았어. 뭐야 이건 또. 오늘은 왜 이러죠? 항상 첫 세션이 되게 좋네요. 오늘 항상. 첫 세션이 굉장히 좋네요. 계속. 대야. 엇? 흑빛 클로뎃? 금빛 클로뎃? 다 좋습니다. 깜상 빨리 찾아가 여기 가서. 두 명이었던 것 같은데? 여러분 막 개초보 이런 그래도 약간 유저 평가성 발언 좀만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. 금지 금지. 이 친구는 스프였죠? 구할 거고. 가볼까 한번? 응. 뭔가 클로뎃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으니까 여기 발전기 잡을 거고 한 명은 여기 있는 친구를 잡아보자고 한번. 매그. 그렇지! 굿심리전. 매그 잡아도 되겠는데? 이 샤각샤각 소리 좋아하는 분도 있더라고. 근데 판자 안 간다는 건 대화가 있다는 건데 신기한 일이군요. 지금 써볼게. 오! 대화 반속 좋은데? 이 친구 잘하네. 대화 반속 좋네요. 아우 이거 몽구 덧 열 개일 대로 돌아가고 싶어. 너무 좋지 이거는. 좋은 판자인데? 나 브루탈이라서 그렇게 리스크도 없어요. 깔고 밟으면 죽음. 그렇지! 철렁! 발전기 한 개 돌아갈 수도 있겠다. 원감을 치고 싶은데 너무 멀어. 친구들 동선 좀 태워주자. 나는 어차피 텔포가 있으니까. 오, 요. 원감 치고 바로 달려갈게 거기로. 달려갈 것도 없네 이거는 옆이라서. 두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우 까비. 차고. 음, 몽구 좋 괜찮긴 한데 요새 너무 이게 우리가 그 전 몽구한테 너무 기대하던 게 있어서 그래. 오호! 왜 이렇게 매그가 많은가 했더니 매그가 많긴 하구나 이번 판에. 보이면 매그네 그냥. 이러면 구하러 올 텐데 말이죠. 저기 앞에 또 매그가 말이죠. 여기 판자 뺐으니까 잡으러 갑시다잉.
오, 잘 질렀다 이거는. 이 친구는 뭐지? 이거는 잘 모르겠네? 또 이렇게 하면 어떡하려고. 매그 구하러 온다잉. 판자 내리고 아마 구할 듯? 오! 늦었잖아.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대화각을 좀 늦게 봤어요 친구가. 이거 올킬 각이다 이제는. 이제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냥 빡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응. 그냥 겁시다. 점식도 먹었겠다. 안 지켜도 될 것 같아. 엊그저께 몽구한 거 보고 좀 깨달았지. 제가 어, 엊그저께 몽구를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졌거든? 그때 생각한 게, 아, 몽구할 때 이제는 그거 해야겠다. 덫을 좀 잘 깔아야겠다 생각을 했어. 클 있나요? 왜 친구들이 못 구하지 계속? 뭐지? 왜 그래 너희들? 또 데드하드? 밟았잖아 이번에는. 이게 뭘까요? 이건 뭐지? 나를 위한 선물인가? 다 죽어주네 여기서. 예. 이, 이 친구를 먼저 들게. 좀 멀리 가서. 아니 이거는 내가 캠핑을 일부러 하려는 게 아니었고 그냥 와서 너무 나한테 기분 좋게 누워줬는걸? 대화가 있네요. 빼줬고 철렁. 여기 오면 됐어. 발, 나 어차피 저기 갈고리 걸 데가 없었거든? 지존 캠퍼 각이야 이거? 그 정도인가? 아니 그래도 뭔가 좀 약간 억울한데? <laughs> 너무 캠핑하기는. 아무튼 잘 풀렸어 너무. 아니 아까 구하려다 실수를 잠깐 한 것 같죠 일단은. 가자! 어, 구할 수 있는 느낌이긴 해. 교환 각이긴 했는데 조금 아쉬웠다 이 친구들. 갈고리 걸 수가 있나 두 개? 저기 뒤에 걸 수 있겠네 제한 갈고리에. 클 머리가 좋네. 여기 갈 수 있나 나 저기까지? 견제단이 되면 좋겠는데. 와, 아 여기 옆에 한 개 있다 여기. 어 다행이다. 이 두 명이 뭔가 똑같이 죽었다고. 사, 오, 나이스 샷!
내가 엊그저께 몽구 제가 영상을 한 개 올리려고 바, 봤거든? 뭐 좀 잘하는 생존자 친구들이랑 같이 또 한 영상이었는데 그때 보니까 제가 덫을 몽구 하도 오랜만에 잘 못 쓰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이번엔 덫을 잘 쓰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중간중간에 깔아줘야지. 덫, 그래도 이게 생명이니까. 헤스! 오케이! 몽구 세다. 와, 몽구 강하다. 블라이트 해야지. 철렁 좋나요? 그렇게 엄청나게 S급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